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무척 힘드시죠? 네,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야 될 텐데 걱정이 많으시죠? 네, 그리고 저희는 어, 풍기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성지인삼사입니다. 네, 이 삼도 올리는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좋은 삼도 많이 있고요. 또 저희는 직접 이렇게 엑기스도 적외선에서 추출을 합니다. 네, 저희 상호에서 저희가 직접 제조가 되니까 고객님들 믿고 시-, 저희한테 신뢰 좀 주시고 해가지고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산수인삼사 김강희입니다. 어, 저희 요 제조원에서 나오는 요 홍삼이 있죠. 이거 엄청 좋은 요런 홍삼 갖고 짜거든요. 효능도 최고예요. 네, 좀 많이 애용해 주시고 어, 한번 들러주세요. 제가 정성껏 따져놓은 거기 때문에 음, 고객님들 만족하실 겁니다. 꼭 한번 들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소백산인삼시장 신세영 인삼사 유순남입니다. 여기는 다른 상가와 차별화된 것이 직접 가공해서 내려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삼 대째 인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하시고 제가 하고 지금은 아들이 농사를 지어서 직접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백산인삼시장 영진인삼사입니다. 저희는 이제 장사했는 지가 벌써 십오 년째 되고요. 풍기 인삼만을 고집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풍기 인삼은, 어, 사포닌 함량도 높고 약효가 뛰어나서, 어, 조직이 탄탄하고, 어, 야물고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음, 가을에 수확, 많이 수확할 때 나올 때 홍삼을 만들어서 가공을 하여서, 어, 육 개월 이상 숙성을 하여서 제가 직접, 어, 팔십오 도 저온에서 칠십이 시간 정성껏 달인 홍삼액입니다. 어, 앞으로 저희 홍삼액을 많이 애용해 주세요.